정말 어느 순간 넘어가면은 이제 약을 드릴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진행 속도는 좀 줄어든다. 그러니까 좀 이 치매를 늦추는 방법밖에 없다. 이거 결론이 그건 거예요, 병원에서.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 첫날 하고 그날 밤을 잊을 수가 없어요.
네.
뭐 저는 요즘엔 그런 얘기 없어요.
아, 진짜요? 그게 너무
근데 치매 땐 제가 너무 공포스러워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그쵸.
근데 지금은
네.
너무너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러니까 옆에서 너무 마음이 편해졌어요.
아, 진짜?
엄마 살렸어, 일로 와. 엄마 살렸어, 엄마 살렸어, 엄마 살렸어. 안녕하세요, 배준걸입니다. 네, 이제 갑자기 이제 운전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그 김창옥 님이 난데없이 젊은 분인데 치매라고 기사가 뜨더라고요. 거기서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이제 브루스 윌리스를 위한 그 치매 영상을 조만간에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내가 무슨 뭔가 이렇게 뭐 정성 들여서 만드는 영상이 아니라 최대한 빨리 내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김창옥님 그 기사를 보고서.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김창옥님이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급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치매라는 게 아직까지 그 치료법이 없는 아주 가장 무서운 병이죠. 그 노인분들이 가장 걸리기 싫어하는 그런 병인데, 믿지 않으셔도 뭐 어쩔 수 없지만은 아직까지 배생다로 치매 치료를 하셨던 분들은 아직까지는, 예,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근데 아직까지는 100% 다 호전되시거나 완치가 되셨어요. 그렇죠? 네.
동생이 이제 미국에서 이번 여름에 왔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한 달 정도 같이 있었는데 동생이 와서 엄마 이상하다고 이거
느끼셨구나.
이거 뭐 연세 드셔서 뭐 깜빡하는 거 아니라고 이상하다. 그래서 근데 걔는 그게 절박했던 게 걔는 지금 시아버님이 치매세요.
네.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그걸 본 거야. 그러니까 이거
비슷한 증세가 있었구나.
그리고 이게 방치됐을 때 어떻게 된다는 걸 잘 아니까 동생은 난리가 나고 지금 큰일 났다고 이거.
아이고.
그래서 이제 나도 그렇게 듣고 이제 그러니까 저도 이제 마음이 갑자기 이제 절박해진 거죠.
네.
이거 큰일인데 이 생각이 들어서 그때 이제 여름 휴가였을 때 이제 아내 그 거기 갔을 때 케냐 갔을 때 저는 그래서 이거 생식할 거 준비해서 부모님 때 갔어요.
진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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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2박 3일 정도 같이 있으면서 2박 3일 동안 했죠, 그걸 같이.
네. 네. 아, 대단하세요.
왜냐면 그때 뭐 절박했으니까. 왜냐면 이거밖에 방법이 없다고 생각이 든 게 병원에 가서 뇌 사진 찍고 그랬는데 혈관성 치매인 것 같은데 뭐 이건 방법 없고 근데 <laughs> 방법 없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계속 더 안 좋아질 겁니다.
네. 네. 네.
병원 의사가 이랬대요. 계속 안 좋아지는데 이건 방법은 없다고.
네. 네.
정말 어느 순간 넘어가면은 이제 약을 드릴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진행 속도는 좀 줄어든다. 그러니까 좀 이 치매를 늦추는 방법밖에 없다. 이거 결론이 그건 거예요, 병원에서.
그 약은 점점 더 세지겠죠.
그렇죠. 세지겠죠.
예. 아, 그 또 다른 병 생기고, 아, 너무 슬퍼요.
그래서 이거, 그때는 이거밖에 방법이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정말 절박한 마음으로 설명드리고, 그러니까 이것밖에 방법이 없다.
아, 그래서 가셨군요. 예. 네. 네.
어머니, 이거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얘기 드리고 했는데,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 첫날 하고 그날 밤을 잊을 수가 없어요.
음. 네. 네.
왜냐면 계속 못 주무시고 있었으니까.
어, 아, 불면증이 심하셨구나.
불면증도 있었거든요. 근데 일단 뭐가 다 좋아져야 전반적으로 좋았는데 불면증이 안 고쳐지면은 치매도 안 고쳐질 것 같은 거예요.
예. 아, 절대 안 고쳐. 모든 병의 원인은 못 쉬는 거예요.
잠을 못
예.
주무시는데 어떻게 치매가 좋아져요.
예. 그쵸.
그래서 첫날 하고선 이제 진짜 기도하고 잤죠.
음.
정말 이 방법밖에
아,
음.
없는데 이거 하고선도 나 오늘 밤에 어제 아침에 일어났는데 나 잠 못 잤어 이러면은 너무 절망적이잖아요.
아, 네. 그쵸.
근데 그 다음날 일어났는데 엄마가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네.
그 일찍 아까 그 나왔다는 게 벌써 주무셨다는 거 바로 알 수 있는 게 엄마가 일찍 못 일어나셨거든요. 밤에 못 주무시니까.
네.
근데 7시쯤 되는데 어머니가 나오신 거예요.
아, 나오세요.
나오시면서 이렇게 산책을 하자고 그러셔서 다 같이 산책을 나갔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바로 고쳐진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부터 계속 아버지랑 같이 산책을 지금 아침에 계속 하고 계시죠.
음.
아, 진짜요? 하루 만에 불면증이 나으세요?
바로 난 거예요. 그거 바로 난 거예요.
아, 좀 소름 돋아. 와, 이거는 진짜, 이거는 정말 너무 감사한 일이네요, 정말.
음.
와, 저는 믿어지지가 않아요.
얼굴이 엄청 밝아지시고, 네, 예.
와, 진짜요?
그래서 잘 주무시고 좋은 거 먹고
네.
안색이 좋아지셨어요.
이러니까 안색이 좋아지셨어요.
그럼 뭐 건강해지신 거죠.
네.
치매는 조금 어떠세요? 치매에도 조금 좋은 영향이 좀 갔나요? 생체식이?
그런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아버지가 이제 종종 이제 뭐 그 이제
네.
음,
이런 얘기, 뭐 어머니가 좀 이렇다 이 말씀하셨는데 뭐 저는 요즘엔 그런 얘기 없어요.
네. 아, 진짜요?
음.
어, 어.
그게 너무 다행이시다.
그래서 좀 이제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알게 된 것이 그 현미를 이제 계속 먹었는데 뭔가 이게 현미를 먹으니까 사람이 보이지 않는 약간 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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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있구나.
네.
이거를 뭐 별로 먹은 거 없고 그날 하루 종일 그냥 이거 하고서 다음날 출근을 한 거거든요.
음. 네. 네. 네.
근데 뭔가 아무튼 이 힘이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맞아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맞아요.
약간. 응.
현미가 우리 몸에 에너지를 확실히 주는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예.
아, 너무. 어머님 치매가 없어지셨다고. 아니, 좋아지신 정도가 아니라 없어지셨어요?
맞아요. 엄마 이제 처음에 이제 아프시기 시작하면서 막 환시가 보이고 막 이제 딴소리 막 쟤 누구냐 막 못 알아보고 막 이제 그런 상황에서 과일 뭐 야채 먹으면서 응.
네. 아, 진짜? 아, 진짜? 네. 배생다 하고, 예.
멀쩡해요 지금 엄마 다 기억하고 아주 말씀하시는 게 아주 그냥 일반 사람처럼.
아, 진짜?
저희 그래서 지인한테 다 얘기를 해서 기적이라고, 진짜 기적이다.
와, 진짜 기적이다. 아니, 치매 증상이 좀 좋아지신 분까지 계셨어.
네네. 예, 예.
네, 그래서 아, 효과가 있구나 했는데 완치된 분은 처음이에요.
치매가 밤 12시가 넘어가면 나 좀 집에 있는데도 나 집에 데려다 줘.
네. 네. 어. 아, 진짜?
이 증세가 있으셨고, 그 다음에 낮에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막 언니한테 전화를 해서 언니는 대전에 계속 있었는데 너 언제 집에 갔어?
네. 네. 응.
막 이러고
아, 진짜겠어요.
가족분들은 또 놀라.
너무 놀랐어요.
너무 같아요.
너무 놀래지.
많이 당황을 했죠.
초기라서.
근데 배생다를 이미 알았기 때문에 병원 약은 이미 그 전에 다 끊어버렸고, 그래서 배생다에다가 이제 마지막 보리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열심히 드셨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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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변에서도 엄마가 치매가 왔구나라고 인식이 된 상태였어요.
진짜요?
예, 그랬는데 지금도 이제 엄마 지인분들이 집에 와갖고 이렇게 보더니 많이 좋아졌네.
예. 네. 아, 진짜?
예, 근데 이제 주변 사람도 느끼지만 저는 24시간 엄마를 보고 있기 때문에 엄마가 움직임만 이렇게 틀려져도 저는 알잖아요.
네. 아.
근데 치매했을 땐 제가 너무 공포스러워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알죠. 그쵸.
근데 지금은
네.
너무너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러니까 옆에서 너무 마음이 편해졌어요.
아, 진짜?
엄마 살렸어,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살렸어, 엄마 살렸어, 엄마 살렸어, 진짜.
살린 것도 있지만 우리 배준걸님 덕분에 제가 살렸어요.
응. 아이고.
너무 감사해요.
아예 아닙니다, 아니요.
아, 네네.
저는 자연 소개자일 뿐이고 다 자연이 해준 겁니다.
예, 예, 예.
신기해요.
완치됐다는 거는 배생다 완생까지는 안 하셨잖아요, 어머니가.
반생하셨죠?
네, 반생 기간이 어느 정도였어요?
반생 기간도 그렇게 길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한 달 정도 드시고 나니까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네. 아, 진짜 너무 다행이다.
네, 그래서 주변에 치매가 요즘에 80 넘으면은 거의 다 치매가 많이 오세요.
네. 아, 그러시겠죠. 예.
예, 정말 3명당 1명이 치매예요.
아, 진짜?
예.
근데,
와, 이거 보통 일이 아니에요. 범국민적인 문제.
그럼요.
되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해요.
네.
빨리 배중걸의 자연인생을 빨리 유튜브에서 검색해라.
응. <laughs> 네.
어? 그걸 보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느꼈으니 본인도 한번 그걸 해봐라.
음. 음.
어차피 치매는 안 고쳐진다고 하는데 그렇게 생각할 때는 이거는 먹어서 내가 부작용이 생기는 거 아니지 않냐.
그쵸. 네. 그쵸, 그쵸.
전혀. 우리 과일, 견과류 먹고 과일, 야채 먹고 몸 나빠졌다는 사람 누가 있어?
어,
다들 식중독 걸린 사람은 생선 아니면 고기지.
어,
네.
그치, 그치. 그래서,
병원 약도 그렇게 몇 년을 먹었는데 이거 과일 야채 먹는 거는 전혀 문제 안 되니 한 달 먹고 나서 스스로 판단해라.
네. 음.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너무 현명하시다.
예.
거든.
막.
막 소리도 막 질렀어요, 엄마.
아,
갑자기 막 화내고 막 처음에 그래서 왜 저러지 했는데 치매 그 증세가 24시간 있는 게 아니고 잠깐 잠깐 나타나는 건데 제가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그 증세가 왔을 때 눈동자가 약간 틀려지더라고요.
아. 네. 그쵸, 그쵸. 네. 네. 아.
아, 그 뭐라고 해야 돼? 이렇게 약간 외계인 같은 그 약간 모습이 조금 보이더라고요.
아, 진짜?
그래서 그게 너무 부모지만 너무 무서워서.
너무 무섭죠.
예. 그랬는데 지금은 그 모습이 아예 없어요.
아.
이건 진짜 기적이다.
이 영상을 보시는 그 치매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계시는 자녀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많죠. 굉장히 많죠.
주변에 얘기하기도 그렇고 가슴앓이를 많이 하실 거예요.
음. 맞아요.
그냥 가슴앓이를 하는 하시는 그 고통보다 그거 하지 마시고요. 배생다 무조건 해보세요. 무조건 해보세요. 얼마나 이 배생다가 고마운 건지 너무너무 이 간절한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13년 동안 꾸준히 전파한 덕분에 지금은 이렇게 대학병원 원장님도 배생다를 오랫동안 하는 매니아가 돼주셨고, 인터뷰까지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수도권에 있는 서울이랑 경기도에 있는 병원 몇 군데에서는 배생다 식단을 치료 프로그램으로 써가지고 병원 식단으로 아예 그냥 그 채택을 해주셨어요. 여러 병원과 여러 의사분들이 인정하고 그 4년 넘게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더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형수님, 어떻게 이렇게, 전 우리 집인 줄 알았잖아요.
왜, 여기?
딱 공구가 <laughs> 집 앞에 쭉 깔려 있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우리 집이다. <laughs> 그래서 들어와서, 예, 그러니까 아까 견과류도 아까 한 번만 열어주실 수 있나요, 형수님?
견과류도, 견과류도.
예. <laughs> 이렇게 그 공구 견과류 쫙 있으니까는, 와, 야, 우리 그냥, 야, 진짜 우리가 그 처음 만난 지가 이미 한 3, 4년 지났잖아요.
아직도 하고 있죠.
전전집에서니까 한 4년 됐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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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아직도 이렇게 너무 영광입니다.
하고 있죠.
예, 그 유명한 대학병원의 우리 원장님께서 아직도 이렇게 배생다를 꾸준히 잘해주신다니 너무 영광입니다. 진짜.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원장님이 인터뷰해 주신 거 덕분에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치매가 완치된 거 제가 뭐 100% 완치된다는 말은 못 드리겠지만은 그래도 완치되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다는 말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건 제가 지금까지는 100% 다 완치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아, 이 새끼 막 이렇게 뭐 이놈 뭐 사기꾼 아닌가, 한국에 사기꾼이 워낙 많으니까. 근데 그렇게 의심만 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보시고 모르겠으면 그 병원 이름까지 걸고서 배생다 식단으로 그 치료하는 데가 있으니까는 거기 전화를 하세요. 그래서 그 대화를 의사분들이랑 대화를 나눠 보시고 그래도 확신이 드신다면은 배생다는 돈이 안 들고 그리고 부작용이 없고 그리고 누구나 야채나 과일 먹으면 건강한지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예, 그런 당연한 것들을 먹는 거기 때문에 한번 그냥 호기심에라도 한번 시작을 해 보시면은 지금까지 13년 동안 수천 명의 수천 개의 그 성공수기들이 막 올라와 있거든요. 전신암도 이렇게 완치된 케이스가 몇 개나 있지만은 사실 암이 완치된 케이스가 제일 많아요. 전신암도 이제 완치된 케이스가 있고, 그래서 이거를 찬찬히 한번 보시면은 김창옥 씨도 아 그래, 이게 무슨 뭐 이렇게 부작용이 있는 약도 아니고 그냥 그 약 그냥 자연 그대로고 건강에 나쁠 리가 없는 음식들이니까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한 달만 한번 꾸준히 한번 해보시면은 우선 지금보다는 엄청나게 건강해지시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안 할지 안 하셔도 괜찮아요. 안 해도 뭐 각자의 자유죠. 하지만 한번 확인해 본 다음에, 성공 수기를 본 다음에 한번 결정해 하시는 거, 그런 거 추천드립니다.
그 병원에서 먹는 약들이 그 정말 어마어마한 부작용이 있거든요. 우선 간을 망가뜨릴 수, 어떤 약이든 어떤 영양제든 어떤 비타민제든 무조건 간에는 안 좋고요. 그런 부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작용으로 더 많이 아파지시는 분들 너무 많이 봐서 제발 그런 부작용 없는 치료를 먼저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피스!
구독도 눌러주세요. 예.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예. 댓글도 달아주세요. 예. 현미가 막 말할 때마다 뚝뚝 뛰어라, 뚝뚝 뛰어라. <laughs>